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일단 제가 처음에 2024년 2월 14일 날 그 전 집이 만기였었어요. 관리비를 납부를 하면서 아, 안녕하세요. 저 25일 날 그 이사 갈 몇 호다. 이제 뭐 집을 내놓으셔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처음에는 이제 문자로 이렇게 얘기를 했죠. 답이 없어서 그 다음 달에 제가 답이 없으셔서 다시 연락드린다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집 내놓는 거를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첫 자취방이어가지고 집을 내놓는 거나 이런 걸 잘 몰랐었어요. 그때 제가 이제 모르는 걸 척을 하면 안 됐었어야 했단 말이죠. 제가 아, 알겠습니다. 혹시 집 내놓는 비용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제 뭐 없다고 하셔서 제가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뭐 어디든 뭐 올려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당근에만 딱 올려놓은 상태였죠. 당근에 이제 막 여러러러 올려놓으니까 제가 몇 분도 안 돼서 이렇게 막 저를 도와주시겠다는 부동산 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연락을 했는데 수수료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무슨 수수료지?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연락을 했죠. 언제 나가냐, 만기 퇴실이냐 하셔가지고 아, 맞다 이렇게 하고
중개인분께서 말씀하신 수수료는 집주인분이 내는 수수료인데 제 귀에는 수수료밖에 안 들려서 그게 뭐죠? 라고만 얘기하다가 중개인분께서 만기 아니냐, 집주인분이랑 다시 얘기해보라고 하셨어요.
집주인께 연락을 드렸죠. 바로 수수료 얘기를 말씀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수수료를 내나니까 갑자기 수수료를 낸다고 하시더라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제가 일단은 알겠다 이렇게 했죠. 왜 일단 알겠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도 너무 너무 생생생 처음이어가지고 아는 게 없었어요, 진짜.
전 좀 맞아야 해요.
고민하다가 같이 일하는 직원분들한테 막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네가 왜 내냐, 말려면서 네가 왜 내냐. 그래서 자기 아는 지인 부동산 분 있다. 그래서 막 갑자기 실시간으로 연락해서 뭐 그거 확실하게 안 받는 거라는 거를 확실히 알았죠. 그러고 이제 집을 내놨으니 저도 집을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6호선 라인을 일지망으로 잡고 전세로 갈 생각이었으니까 1억 전세 미만에 관리비 7만 원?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돌아다녔죠. 근데 이때 꿀팁이 뭐냐면 저 사진 찍으라고 먼저 말씀하시는 부동산 분들도 계시지만 먼저 찍는다는 말을 잘 못해요. 은근 I 성향이 있어가지고 그럴 때는 여러분 그냥 이 집에 대한 짤막한 말만 적어놓고 별점을 매겨요. 저는 짧게 설명을 해놔야지 뭔가 저는 나중에 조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제가 어쩌저쩌 해서 집을 구했어요. 집을 구해가지고 전세 가계약금을 50만 원 내고 이제 계약 날짜를 기다렸죠. 집을 보러 온 사람이 없었어. 그냥 한두 명 보러 왔지 뭐 계약을 하는 사람은 딱히 없었거든요. 불안불안한 상태였지만 그래도 이제 저는 집을 구했으니 사장님한테 이제 연락 당일날 아, 저는 오늘 계약을 하러 갈 테니 보증금을 준비를 해주세요 라고 이제 전화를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집이 안 나가는데 집을 구하면 어떡하냐는 식으로 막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에? 집을 나간다고 얘기를 해뒀으니 저도 이제 집을 구해야 되지 않냐니까 저한테 대뜸 뭔가 뭐라 뭐라 하시길래 저도 뭔가 감정적으로 나와서 사장님 그렇게 하시면 저도 뭔가 어떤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돈을 안 준다고 하니 저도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얘기를 했죠. 서로 감정적이 돼서 1차 통화가 끝났어요. 돈을 못 준다고 하니까 너무 멘붕이 와서 집을 계약을 못 하겠는 거예요. 일단은 그 계약하는 곳에 너무너무 죄송하고 진짜 너무 죄송하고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 제가 이런 이런 상황이라서 지금 오늘 계약을 못 하겠다라고 이제 계약을 했죠. 근데 다행히 너무 감사하게도 그러면 내일이라도 연락 달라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거는 미뤄졌어요. 그래서 어머니도 그런 월세를 받고 이렇게 하시는 게 있어가지고 연락드렸죠. 아, 엄마 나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인데 어떡하냐 이렇게 하니까 일단 엄마가 3자의 입장이고 저보다는 어른이니까 일단 네가 돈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니 기다려라. 내가 일단 통화를 해볼게. 이렇게 해서 이제 어머니한테 제 집주인 번호를 넘겼어요. 근데 일단 엄마가 그 뭔가 중립적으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다시 통화를 했죠. 저도 이제 한꺼풀 굽혔어요. 진짜 너무 감정적으로 나가서 죄송하다 말을 해뒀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집을 알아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면 제가 언제쯤 집을 구할 수 있냐라고 말씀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집이 안 나가는데 돈 어떻게 주냐, 못 준다. 그럼 제가 집이 갑자기 나가고 막 일주일 전에 나가고 막 한 달 전에 나가면 저는 그때부터 집을 구해야 되기 시작하고 하는데 저는 그러면 어떻게 집을 구하고 다니냐, 사장님께서 저 따라다니면서 집을 구해주실 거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게 계약을 하고 뭘 하고 하고 집 옮기고 뭐 이상한 날짜 일정 잡고 이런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진짜 넉넉 잡아서 2주, 3주는 잡고 해야 되는데 집이 나갈 때까지 무기한으로 계속 기다리라고 하니까 뭐 어떡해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니까 아 그래도 돈이 없다 막 이런 얘기 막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카카오뱅크에서 전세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상환을 해야 되는데 상환을 그 기간 내에 못하면 다음 집도 전세 대출을 받고 들어갈 사람인데 저는 제 돈으로 메꿔야 되고 저는 막 신용에 문제가 생기는데 책임지실 거냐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니까 그냥 진짜 돌아오는 답이 집이 안 나와서 돈이 없다 막 이런 얘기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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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계속 하시는 거예요. 상환 얘기랑 돈의 신용 불량 이런 얘기가 딱 나오니까 너무 울컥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막 밥 먹었냐 이 식으로 자기 밥 먹으면서 쩍쩍거리면서 뭐라 했었거든요. 밥이 넘어가겠냐 진짜. 근데 넘어갔답니다. 난 다행히 카카오뱅크에서는 대출이 상환을 조금 연장을 시켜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후에 연장이 되는 거는 언제 상환을 해도 상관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마침 그때 집을 보러 온 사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잘 설명해드리고 부동산 분께서 제가 14일날 만기라고 했잖아요. 21일날 나가시죠? 네? 21일이요? 저 14일날 만기인데요? 얘기를 했죠. 근데 그 부동산 분께서 저 집주인 분께서 21일이라고 말씀하시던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여서 에? 저요? 계약서를 부동산 분께 보내드렸죠. 아, 이거 얘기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얘기를 하면서 2차 멘붕이 온 거예요. 이제 집을 보러 가신 뒤에 제가 연락드렸죠. 21일에 만기라고 하셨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이렇게 하니까 21일이 아니야 하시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눈이 너무 잘못됐나 싶어서 계속 뚫어 계약서를 쳐다봐도 14일인 거예요. 그 분께서 임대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준에 가지고 있는 계약서랑 다른 계약서 두 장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계약서는 제가 없단 말이죠. 그 계약서가 뭐냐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어보는데 2022년부터 뭐 2월 21일부터 2024년 2월 21일까지라고 계약서에 제 이름이 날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전 정말 그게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근데 제 글씨체가 맞아요. 제 글씨체가 너무 <laughs> 맞는데 제가 진짜 뭐 내 글씨 맞는데, 이 내 글씨 맞는데 내가 언제 이 계약서를 계약했지? 나 너무 멘붕이 왔지만 머리 회로를 정말 열심히 돌려가지고, 아니 근데 제가 15일 날 전세 계약이랑 전세금이랑 다 드렸는데 이사랑 다 했는데 저한테 아무 말씀도 없으시지 않았냐. 만약에 사장님께서 왜 지금 15일날 들어오니? 21일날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니? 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됐지 않냐. 근데 왜 받아놓고 아무것도 안 했냐. 주랑 다 했는데 21일날 나가는 거면 저는 일주일을 더 사는 게 아니냐. 그리고 상환금도 돈을 더 사용하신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무 말이 없는 거야. 근데 자기는 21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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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런 말밖에 안 하는 거예요. 말이 안 통했어요. 계약한 부동산한테 연락해라. 이렇게 계약 당시에 녹음을 다 했었거든요. 부동산 사장님께서 계약 날짜를 명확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확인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제 말이 맞대요. 부동산 사장님께서 연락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말이 안 통한대요. 그냥 말이 안 통한대요. 21일이 맞다라고 그런 얘기만 계속 주구장창 하셔가지고 근데 그 부동산 사장님도 저한테 뭐 어떡해요. 그냥 뭐 기다려라고 하는 것밖에 없지. 그래서 집주인한테 또 연락했죠. 연락 받으셨냐? 그러니까 뭐라는 줄 아세요? 부동산이 틀렸대요. 자기 말이 맞대. 그래서 안 된대. 이게 무슨 말이야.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 계약서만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혹시 제가 그 계약서가 없는데 저희가 원래 기존에 계약하는 그 계약서 가지고 계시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없대. 말이 돼요? 우리가 다 아는 기본적인 부동산 계약서인데 그게 없대요. 제가 언제 집을 구할 수 있는지 그것만 말씀해 달라. 제가 어떻게든 다 도와드릴 테니까 제발 저도 집을 구해야 되지 않냐. 전 타지 생활이어가지고 또 구질구질 작전 그 자기 나가봐야 된대. 그래서 이제 빨리 얘기를 했죠. 아 그럼 제가 빨리 어떻게 될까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이러는 거예요. 진짜 나 그때 진짜 너무 인류의 파사삭. 자기 계속 나가봐야 된대, 나가봐야 된대, 자기 공부하러 가야 된대. 내일 연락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해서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 그 세절집은 포기했어요. 어떡합니까? 저도 일단은 거기 집한테 피해를 준 거니까 포기를 해야죠. 아침부터 엄마가 통화를 또 하셨나 봐요. <laughs> 그 돈을 준다고 하니까 일단은 돈을 줄 때까지 기다리고 그 집은 계약을 아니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바로 전화를 걸었죠, 집주인한테. 어머니 얘기 들었다. 그 돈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 알겠다라는 그 세 글자를 받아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돈 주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돈을 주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돈을 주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돈을 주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알겠다라는 말을 유도를 계속 시켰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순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끊었어. 진짜. 제가 50만 원 가계약금을 날렸습니다. 그래요. 50만 원만 날린 게 어디예요. 8,500 날리는 것보다 50만 원 날리는 게 정말 훨씬 낫다고 생각하죠. 럭키 비키잖아요.
럭키 비키잖아.
<laughs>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다 옮기고 전세금 받을 준비만 하고 있었죠. 돈을 받으면 빨리 줘야 되잖아요. 아침 10시쯤 통화를 했죠. 안 받는 거예요. 세입자분한테 연락을 했죠. 혹시 돈을 드렸냐 하니까 은행 열리자마자 돈을 줬대요. 아 알겠습니다 하고 했는데 문자가 딱 와 있는 거예요. 안과 진료 중이라서 지금 통화를 받을 수 없다는 식으로 막 얘기를 나중에 연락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청소비 10만 원을 떼고 줘야 될 것 같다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약서나 사전에 저한테 청소비 얘기를 안 했단 말이죠. 원래 제 성격 같았으면 사장님 그거 10만 원 떼고 주셔도 돼요. 충분히 할 성격이란 말이죠. 제가 얼굴 붉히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 전에 그 상황이 있으니까 너무 주기 싫은 거예요. 진짜. 계약서에 적혀있는 게 아니어서 저는 10만 원 못 드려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원래 10만 원 줘야 되는데 청소비 원래 줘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길래 아니요 사장님 저는 미리 연락받은 그게 아니어가지고 저는 못 드려요 이렇게 하니까 저한테 그러면 남이 살고 내가 청소해야 되냐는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진짜 화가 엄청 끝까지 나면 초연해진다라는 걸 처음 느껴봤어요. 사장님 제가 어디까지 맞춰드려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싸가지가 없었나.
근데 어떡해. 너무 짜증나는데. 그러면 도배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10만 원 넘게 손해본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장님 그러면 저는 사장님 때문에 50만 원 손해봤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거는 사전에 얘기되지 않은 50만 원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저도 사전에 얘기 없는 10만 원이다 그래서 저는 못 드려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알겠대. 그 돈도 한 1시인가 12시인가 그때 받았어요. 진짜 본인 하실 거 다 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 다 하고 그때서야 돈을 주더라고요. 50만 원? 인생 수업 받았다. 이런 경험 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내 알고리즘에 전세 사기가 뜨고 내가 되진 않을까? 그런 생각 저만 한 게 아니겠죠? 이번에는 월세를 살게 됐단 말이죠. 이 집을 살게 됐단 말이죠. 여러분 집 잘 구하시길 바래요. 저처럼 바보처럼 행동하지 마시고 전세 사기 안 당하려고 안 당하려고 열심히 노력해도 당하는 세상이더라고요. 진짜 나쁜 사람들. 그렇게 살지 마라 진짜. 폭력 쓸까? 우리는 뭐 이런 지식이 있을 리가 없고 공인중개사 공부를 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집을 잘 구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인데 제가 조금 느낀 거는 진짜 너무 모르겠으면 주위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그런 주위 사람도 없다고 하면 그냥 부동산 가서 여쭤보는 게 훨씬 낫고 진짜 잘 설명해줘요. 아, 모르면 진짜 이 분야에 있는 사람한테 가서 여쭤보는 게 정말 베스트구나 라는 게 이번에 집을 구하면서 한 번 더 느꼈어요. 하여튼 그렇습니다.